이 겉바속촉이라고 하는 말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다라고 하는 말의 준말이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다 늘 쓰고 있는 그러한 말이지만은 나이 드신 분들은 무슨 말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단어예요. 이것이 음식에 쓰여질 때에 특별히 치킨이라든지 뭐 빵이라든지 이 겉바속촉 그러면은 맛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 사사기에 예, 기드온을 보면은 부정적인 의미의 겉바속촉 어, 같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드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어, 미디안이 이제 침략하고 어려움을 줄 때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사사로. 그랬을 때에 기드온이 어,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사람들을 어, 모집을 하는데 만 명이 모이고 이만 이천 명이 모이고 돌아가라 그러니까는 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만 명이 남았고, 그런데 그 만 명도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 그러면서 또 추리십니다. 그래서 물을 이렇게 떠서 마시는 그러한 사람들 삼백 명을 결국에는 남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 명과 그 다음 미디안의 군대 십삼만 오천 명과의 그러한 싸움에 있어서 그거는 뭐 싸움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이끄는 삼백 명의 그러한 그 용사가 결국에 미디안의 군대 십삼만 오천 명을 쳐부수고 그대 그들을 이제 그 땅에서 이제 물리칩니다. 자, 그렇게 되어지니까는 사람들이 그 기드온을 향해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요. 그럴 때에 기드온은 사양을 합니다. 사양하면서 에, 내가 당신의 왕이 될 수 없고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을 해요. 자, 말은 그렇게 했는데 실제적으로 이 기드온은 예, 미디안 그, 예, 뭐 왕과 또 뭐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이게 노력한 그, 그 탈취한 그러한 옷과 장식품으로 자기를 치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미디안 왕의 그러한 어떠한 것들을 가지고 자기를 치장을 해요. 그리고 여러 명의 아내를 둡니다. 그러면서 왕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겉으로는 나는 왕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백성들에게 말은 했지만은 실제 자기는 왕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자, 특별히 그에게 있어서는 여러 이제 아내를 두었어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 첩의 아들 가운데 한 명을 아비멜렉이라고 이름을 줘요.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 아버지는 왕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기드온의 그런 어떠한 삶으로 인해서 결국 이 기드온이 죽고 난 뒤에 이 아비멜렉이 그 형제들 위에 자기가 왕처럼 군림을 합니다. 그리고 칠십 명 형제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피비린내 나는 그런 어떠한 싸움이 기드온의 그러한 자녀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다른지 같은지를 잘 우리는 분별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겉과 속이 다른 겉바속촉의 신앙, 이것이 어떠한 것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행한다라고 할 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정말 인정하실 만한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지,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하는데 속으로는 다 엉망인 그러한 신앙생활을 이룬다면은 그것은 부끄러운 신앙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겉바속촉의 그러한 어떠한 신앙, 이것을 사자성어로 말한다면은 표리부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표리부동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쓰죠. 그 표리부동이라고 하는 말이 어떤 말이에요? 겉과 속이 다를 때에 표리부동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과, 그러니까 겉바속촉이라는 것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그냥 줄인 형태의 말이지만은, 그러나 표리부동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어의 내자로 되어진 그러한 어떠한 성어다. 그래서 사자성어로 표리부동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표리부동의 반대말이 표리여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 표리여일이라고 하는 말에 같은 의미로 쓰여지는 사자성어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잘 알고, 잘 쓰는 그러한 그 단어인데 그 단어가 언행일치예요. 그러니까 언행일치라고 할 때는 그것은 말과 행동이 같을 때 언행일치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 표리여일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단어의 그 뜻은 표리부동의 반대이기 때문에 표리부동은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고, 표리여일이라고 하는 것은 겉과 속이 같은 것을 표리여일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겉모습에 신경을 씁니다. 나의 겉모습이 어떻고 다른 사람의 겉모습이 어떻고, 그 겉모습만 그냥 외형적 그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그래요. 내가 드러내 보여지는 부분들, 내가 어떻게 드러나 보일까? 라고 하는 그런 것에 있어서 우리는 신경을 쓰지만은 실상 우리의 속마음이 어떤가라고 하는 것에서는 등한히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의 신앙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그 부분과 우리의 정말 속사람의 모습이 변함이 없는 동일한 그러한 그 모습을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겉과 속이 정말 동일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러한 진정한 신앙의 모습을 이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제가 사자성어를 쓴 거예요. 근데 사자성어로 제목을 이렇게 쓰는 것이 제게 있어서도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안 쓰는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제목을 이렇게 잡았을 때에 좀 생, 저도 생소한 느낌이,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뭐 제가 어렵게 해서 무슨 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의 어떤 의문을 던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의미가 겉과 속이 동일한 그러한 어떠한 신앙, 이러한 신앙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자, 제목을 잡았습니다. 자, 오늘 이 골로새 우리가 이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보았어요. 근데 이 말씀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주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낸 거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 서신이라고 할 때에 바울 서신은 바울이 교회들에게, 개인들에게 보내어진 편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부터 그래서 빌레몬서까지 열세 권의 책을 우리는 그냥 바울 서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가운데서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 편지 중에서 많은 그런 그 교회들이 바울이 개척한 교회예요. 그런데 오늘 이 골로새서, 골로새서를 보내는 골로새 교회는 골로새 지역에 있는 교회인데 이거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니에요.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니어서고, 그리고 특별히 이 그 초대 그러한 그 교회 때에 이단이 아주 쓰나미처럼 그렇게 휩쓸고 왔어요. 근데 그 이단이 그렇게 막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혼란을 빚게 한 그러한 그 이단이 어떠한 이단인가 하면은 그 가운데 큰 영향을 준 것이 영지주의예요. 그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육, 육신은 악하고, 악하고 연약한 게 아니라 악하고 영적인 것은 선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원론적으로 구분하는 그러한 신앙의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지주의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해요. 예수를 부인하는데 어떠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가 하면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죽어 주셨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약속대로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하나님과 동등되어진 그러한 위치에 계시는 분으로 우리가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지주의자들은 육신은 악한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악한 육신을 입고 오실 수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의 육신적인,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것을 부인하는 영지주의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했던 것인데, 그 영지주의의 영향이 당시에 아주 굉장히 영향을 미쳤어요. 근데 그 가운데 골로새 교회도 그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러한 소식을 듣고서 그럼 어떠한 신앙생활이 온전한 신앙생활인가, 어떠한 신앙생활이 합당한 신앙생활인가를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 중에서 오늘 본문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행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형태인가를 말씀하고 있기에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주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떠한 자가 되어졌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어떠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그러한 사람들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이다. 오늘 육 절 말씀 보니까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예수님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그 이름은 헬라어로 크리스토스인데, 크리스토스라는 이 말의 의미가 뭔가 하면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은 구약적인 그러한 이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인데, 그 말이 어떤 말인가 하면은 메시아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메시아라고 하는 말이에요. 메시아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겠어요? 구원자예요. 구세주. 같은 말이죠. 구원자, 구세주. 그러니까는 메시아라고 하는 말은 구원자예요. 그러니까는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라고 우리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 그 메시아는 오실 구원자예요. 그리고 신약은 오신 메시아, 오신 구원자. 그래서 그 구원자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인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 책이 구약 성경이고, 신약 성경은 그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바로 그분이 신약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책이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러한 것은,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에 있어서 우리는 조금도 이의를 제기하거나 아니면 거부감을 갖거나 처음 듣는 말인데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당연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우리의 입을 통해서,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 오셨을 때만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신 예수님을 보고서도 그들이 그분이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바로 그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 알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 그럼 그리스도가 구원자예요? 메시아? 그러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가 뭐겠어요? 예수의 이름이 뭐, 의미가 뭐겠어요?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 믿음이 제일 좋으신 분들, 구원이에요, 구원. 예수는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이 예수예요. 구약의 호세아나 여호수아나 같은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같은 의미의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은 구원, 구원이라고 하는 말 아니에요? 중복되는 그러한 그 말의 표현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할 때에 앞에서 그 예수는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이름으로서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은 당시에 여러 사람들에게 있어서 불리워지던 그러한 이름이에요. 우리 예수님에게서만 칭해지던 고유적인 명칭이 아니었습니다. 예수가 많아요. 우리 교회도 이름 같은 이름이 있죠. 우리 앞에서 열심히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미자, 그죠? 우리 박미자 권사님의 이름 미자 또 있어요, 그죠? 성씨가 달라도 이씨를 가지고 있는 이미자, 이미자 가수 말고 우리 이미자 권사, 그러니까 같은 이름이에요. 물론 이제 뜻은 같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든 이름은 같은 이름이야. 그런 식으로 예수라고 하는 그런 그 이름도 당시에 예수, 예수, 예수 이런 어, 어, 불리워지는 그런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인데 그 여러 예수님 가운데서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인 예수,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 바로 그분을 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 그분이 구원자다. 그죠? 예수라고 하는 그러한 그 이름의 의미가 구원이지만은, 그러나 모든 그러한 그 사람들이 다 구원자로 온 것이 아니라 바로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로 육신을 입고 오신 바로 그분, 바로 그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분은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랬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자, 그러면은 우리는 예수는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인데, 더 나아가서 뭐예요? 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가 되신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내 인생의 모든 권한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주님의 명령에, 주님의 그런 그 말씀에, 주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의 심령들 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인의 권한을 우리가 주님께 돌려드린다고 말을 해놓고 나서 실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인 행사는 누가 하고 있어요? 내가 하고 있어. 내가. 내가 주인이 아닌데 내가 주인이냐? 아직까지 내가 주인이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우리가 말 알려주면은 주님 가만히 계세요. 그건 주님의 뜻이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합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내가 하고 싶으면은 주님 원하지 않아도 내가 하고 그냥. 우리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그러한 신앙인이 되었으면은 우리가 정말 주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육 절 하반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안에서 행하라. 그 안에서 행하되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 안에서라고 하는 말들을 그의 바울 서신서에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안에서 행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라고 하는 그 의미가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칠 절에 어떻게 나와 있죠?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자, 오늘 이 본문에서 바울은 식물이 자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비유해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씨앗을 심으면은 그 씨앗에서 먼저 뿌리가 나와요. 싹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 뿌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싹이 나오고 그 싹이 점점 자라서 그래서 잎이 되어지고 줄기가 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나무가 되어지고 그리고 그 나무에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뿌리가 내리지 않으면은 그 식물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식물에 있어서의 중요한 것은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행할 때에 어디에 우리의 뿌리를 내려야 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겠죠? 우리 찬양대 가까이 있으니까 참 굉장히 친근감이 들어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죠? 괜히 눈길을 좀 돌리고 싶죠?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 뭐라고 대답해야 정답이지? 라고 우리는 그렇게 순간 당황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오신 분들은 거의 다 세례를 받으신 분들이에요. 세례 문답의 제일 문이 무엇인가 하면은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것을 물어요. 그 묻는 것에 대답이 있어요. 길게 그 세례 문답서에 여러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 한 줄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당신 그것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그러면 세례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있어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시고 그리고 대답을 들으신 뒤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라고 물으세요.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대답을 해요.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것을 로마 가톨릭에서는 그래서 베드로가 일대 교황으로 그들이 뭐 그렇다라고 주장을 합니다마는 일대 교황이 베드로면은 이대 교황이 그 다음에 베드로 그 다음에 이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로마 가톨릭에서의 이대 첫 번째 교황은 그 공인되어지고 난 뒤에 오백 년 뒤, 지나고 나서 교황 제도가 생겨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일 대가 일 대하고 이 대하고 오백 년이 차이 나는 게 말이 돼요? 자, 지금 뭐 다른 교, 그 지금 종교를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독교에서는 바로 그것을 베드로의 개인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베드로의 고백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는, 주님은, 여기서 일단 주님이죠. 그냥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그죠? 메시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아라고 하는 그 말이 당시 굉장히 귀한 말이었어요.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했을 때 당신이 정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그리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 문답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신앙 고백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런 어떠한 신앙생활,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그 믿음 생활, 정말 주님을 우리가 구원자로 믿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 되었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그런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늘 감사하며 그분은 정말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하는 도마의 고백처럼 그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서 떠나지 아니하는 그러한 신앙의 그러한 기초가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그것을 정리해서 예수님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 신앙이 뿌리를 내리고 그다음 믿음에 굳게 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굳게 서는데, 자, 그러면은 굳게 서는 우리의 신앙은 그냥 굳게 서는 것으로만 그쳐야 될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를. 이 용비어천가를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 그 교과서에서도 나왔던 그러한 그 내용입니다. 용비어천가는 세종 때 지었던 어떤 그 장문의 서사 시예요. 시. 이 장에 보면은 불휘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밀세 곧 좋고 여름 하나니, 이렇게 고로 되어진 그러한 것을 혹시 여러분들이 예전에 공부했던 그러한 기억도 있을 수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리고 잘 자라서 꽃이 좋고 그리고 열매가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의 신앙의 뿌리를 내려서 그래서 믿음에 굳게 세워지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열매가 맺혀야 된다는 것이죠. 열매가. 그러니까 열매를 원하시는 주님이에요. 그럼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 것인가? 세 번째로 감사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 열매를. 오늘 본문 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돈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형편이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돈 많다고 정말 뭐 그냥 어? 감사로 다른 사람들에게 막 베풀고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그냥 만나면 밥 사고 뭐 그런 사람입니까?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에게 일이 잘 풀려가지고 갑자기 많은 돈이 생기고 좋은 상황이 되었다고 해서 감사하면서 그 감사를 하나님과 사람에게 나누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넘치는 감사를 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인가? 그래서 그 앞에 조건이 돈 많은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뭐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 이런 것을 말하고 있잖아요. 뭐예요? 믿음에 굳게 서서. 그죠? 믿음이 있는 사람, 응? 굳센 믿음, 큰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감사의 열매를 맺히는데 그것도 풍성한 감사를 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다 돈에 약합니다. 왜냐하면 돈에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욕심이 있으니까는 그 돈에 대해서 늘 부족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을 느끼는 것은 돈이 없어서 부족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부족을 느끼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돈에 만족하는 사람은 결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있는 사람이 더 짜다는 말을 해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 사람이 돈이 많아서 여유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은, 그러나 본인에게는 돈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자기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재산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에 결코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늘 부족함을 느끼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그러니까는 돈 많은 사람이나 돈 없는 사람이나 늘 자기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근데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욕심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되어져요. 그래서 성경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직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가 그 믿음으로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고, 그러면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에 만족할 수 있고, 그 만족함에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의 어떠한 비중이 아닙니다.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니에요.
내게 믿음이 있는가를 늘 돌아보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고 그 믿음으로 더욱더 풍성한 감사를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심령들 되어질 수 있도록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스펄전 목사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전기불을 주시고, 전기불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천국을 주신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 주어지는 것에 감사하는 그런 것 삶을 살아갈 때에 더 큰 감사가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이 비록 정말 진정으로 감사를 넘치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성도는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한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실천되어지고 실현되어지는 복된 역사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풍성하신